옴 치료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옴의 개념과 치료약 도포 방법, 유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효과적인 옴 치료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옴이란? 옴은 옴 진드기에 감염되어 발생하는 피부질환으로 전염성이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옴 진드기는 피부의 각질층 내에 굴을 만들고 이곳에서 알을 낳고 번식하는데 주로 야간에 심한 가려움증을 나타냅니다. 흔히 사용되는 약제. 옴 치료에 사용되는 약제에는 다음 두 가지가 있는데 담당 의사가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적절한 종류와 용량을 처방해드립니다. 감마린 크림. 약을 바르고 8시간에서 12시간 후에 씻어내야 하며 염증이 심하거나 2차 세균 감염이 있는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과량을 사용할 경우에는 중추신경계에 중독 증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유소아나 임산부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10% 크로타미톤 연고. 냄새가 없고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으며 가려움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는 연고로서 유아나 임산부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약제에 비해 효과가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3일에서 5일간 연속해서 매일 전신에 도포하는 것이 좋으며 특히 결절이 있는 결절옴이나 소아 환자에서 사용할 경우에는 장기간 도포할 수도 있습니다. 치료약을 바르는 방법. 옴은 적절한 치료를 통해 치료가 가능하므로 반드시 아래 사항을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약을 바르기 전에 먼저 따뜻한 흐르는 물로 전신을 깨끗이 씻은 다음 몸을 완전히 말립니다. 몸이 다 마른 후에는 얼굴과 머리를 제외하고 귀 뒤쪽부터 시작하여 목 아래쪽의 전신에 구석구석 꼼꼼히 약을 문질러서 바릅니다. 약은 증상이 있는 부위뿐 아니라 증상이 없는 부위까지 모두 다 발라야 합니다. 옴 진드기는 특히 겨드랑이, 사타구니, 손가락 사이, 손톱 밑 등과 같이 살이 접히는 부위에 많이 살고 있으므로 이러한 부위에는 약을 열심히 발라주십시오. 손을 씻은 후에는 반드시 약을 다시 발라야 합니다. 약이 묻어있는 손으로 눈을 문지르거나 입으로 빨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영유아의 경우에는 얼굴과 머리에도 약을 발라야 하는데 이때 약이 눈이나 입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약을 바를 때 주의사항. 약을 도포한 후에는 다음날 아침에 전신을 비누로 씻어낸 다음 세탁된 새 옷과 속옷으로 갈아입습니다. 입었던 옷이나 속옷, 침구류 등은 모두 50도 이상의 물로 세탁하여 햇빛에 말리십시오. 옴 진드기는 피부 밖에서는 장기간 생존할 수 없기 때문에 만일 고온 세탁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침구류를 3일 동안 비닐봉지에 밀봉해서 옴 진드기가 모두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용하는 방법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환자와 함께 거주하는 분들은 증상 유무에 관계없이 모두 치료를 시행해야 하는데 가능하다면 환자가 친밀하게 접촉했던 사람들까지도 추적하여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려움증은 옴 진드기가 없어진 후에도 상당 기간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피부를 긁으면 2차적인 세균 감염이나 습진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긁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가려움증의 정도에 따라 옴 치료제 외에 가려움증에 대한 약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치료 1주 후 또는 예약된 날짜에 병원을 방문하셔서 재치료 여부를 결정합니다. 지금까지 옴 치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